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동호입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고발하려고 합니다 문재인은 북한의 남한혁명의 앞잡이였습니다 북한의 전략전술에 보면 혁명 바로 전단계의 전술이 있습니다 그것을 북한용어로는 보조전치목표라 합니다 전치란 싸워서 취한다는 겁니다 남조선 혁명을 위해서 꼭 해야 될 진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민주연립정부입니다. 그런데요, 민주연립정부는 문재인 정부가 민주연립정부였습니다. 그 증거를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정부는 정치권에 진출한 주사파 전대협과 그리고 참여연대를 비롯한 시민단체에 들어간 주사파들과 그리고 노동운동에 들어간 민주노총 이 3자가 연합한 정부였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혁명론에는 그 민주 연립 정부의 두가지 중요한 지령이 있습니다. 첫 번째 파쇼 세력을 해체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파쇼 세력은 공산당 용어니까 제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파쇼 세력이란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정치 세력과 경제 세력을 말합니다. 정치 세력은 누굽니까? 바로 박근혜를 비롯한 보수 정당과 보수 시민단체를 말하고 경제단체는 누굽니까? 재벌들을 말합니다. 문재인 정권 5년 내내 뭐 했습니까? 우선 첫 번째 삼성 이재용 두번 감옥 갔습니다. 그리고 재벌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재벌을 해칠 수준까지 몰아냈습니다. 이것이 북한의 혁명론에서 문재인 정부에게 지령한 지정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다시 적어 정치 세력을 해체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정치 세력 해체를 위해서 문제는 뭐 했습니까? 집권하자마자, 대한민국 정부 곳곳에, 무슨 적폐청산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무조리, 보수 세력을 위해서, 대한민국 애국을 위해서 쓰는 사람들을 전부 잡아넣습니다. 대통령 두명 감옥 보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하는 공직자 200명을 감옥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지만 방송가에서 멀쩡히 자라던 아나운서들을 전부 다깜방으로 혹은 전부 다내보냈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문제를 정부를 향한 북한의 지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야기할 것 있습니다. 북한은 민주연립정부 문재인 정부의 두 번째 사회 정치 생활의 민주화라는 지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국가보안법 해체하고. 그 다음에 공산주의자, 감옥에 있는 사람 전부 다 내보내고, 그리고 또 하나, 북한의 공사 혁명전을 지키고 대한민국 방어하는 그들 말로는 포갑통치기구입니다. 예를 들면, 보안사, 그 다음에 국가정보원, 경찰 다해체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때뭐 했습니까? 국가보안사 해체했습니다 그거 누가 좋아할 일입니까? 북한이 좋아할 일이고 북한이 지려간 일입니다. 그리고 이석기를 비롯한 그들을 애국인사라고 석방했습니다. 그리고 국가보안법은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권 내내 온라가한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문재인이 북한의 간첩이 아니고 무엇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전구목사님 문재인 간첩이라는 얘기가 법정에서 무죄 판결했습니다. 정구한 목사님은 그것을 결결을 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 우리는 여러분 이제 적어도 저들을 척결할 기관까지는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의 지금 현재 정권 교체는 반절밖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직 대한민국 국회의 770석을 저들 주사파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루는 모든 것을 다 발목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들은 이제 우리들이 힘겹게 만들어 놓은 정부를 뒤집어 엎겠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 싸움을 우리가 놓친다면 우리는 박근혜 정부처럼 다시 탄핵당해서 정말 천체의 한을 우려 리 남길 것입니다